자, 제가 한번 피칭 한번 영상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자, 지금 25가 나왔는데, 약간만 더 올려볼게요, 좀. 아하.
안코치입니다. 오랜만에 이제 저희 김코치님이랑 같이 나왔는데, 저희 김코치가 이제 계속 프로 입단 준비를 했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오랜만에 나왔습니다. 한마디 하시죠.
아, 네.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아, 진짜 오랜만에 이렇게 또 영상에 나오게 돼서 기쁘네요.
뭐 하는 거예요?
<laughs> 저요? 이제 앞으로 자주 나올 거니까요. <laughs>
그래서 저랑 같이 나온 이유가 뭐냐면 1년 동안 저희 이제 김코치가 어떻게 도전을 했고 이제 어떤 과정을 통해서 진행을 했는지, 그리고 또 어떤 결과가 나왔는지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려고 같이 나왔습니다. 한번 여러분들이랑 같이 한번 보러 가시죠.
가시죠. 근데 결과는 그거 아니에요?
아직 안 나왔는데?
<laughs> 앞으로 영상 나온다고 했으니까.
스포하면 안 돼, 스포하면 안 돼.
오케이, 오케이.
뭐가 나왔는지 가시죠.
뿅.
안녕하세요. 대표 안코치입니다. 오늘은 김코치가 이제 다시 프로를 도전을 하고 있어서 지금 이제 막 몸을 만들고 있는 단계거든요. 그래서 뒤에 보면 지금 열심히 몸을 풀고 있는데 김코치가 어떠한 연습을 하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적으로 공을 던지기 전에는 항상 몸을 좀 많이 풀어주는 게 좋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런닝을 많이 하고 이렇게 순발력 운동을 많이 하게 되는데, 이렇게 연습을 하는 이유는 공을 던질 때 순간적인 힘이 많이 필요하기 때문에 이렇게 연습을 합니다. 김코치님, 이렇게 잔발을 열심히 하는 이유가 뭔가요?
공 던질 때 가장 중요한 거는 회전력과 몸의 스피드잖아요.
그렇죠.
그러니까 그런 거를 최대한으로 끌어올리려고 이런 운동 시작 전에도 순발 운동 해주고, 또 던지고 나서도 순발력 운동, 또 러닝도 해주고, 그래야 몸이 잘 발달이 됩니다.
알겠습니다. 여러분들 캐치볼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. 예.
오, 나이스 볼. 오, 나이스 볼. 오케이, 오케이. 지금도 짧아 조금. 오케이. 이렇게 지금 캐치볼까지 걸린 시간이 한 40분 정도 걸렸어요. 그만큼 몸을 많이 풀고 캐치볼도 좀 길게 해주면 몸 밸런스 찾기가 되게 쉽기도 하고, 또 캐치볼 하면서 안 좋은 동작들을 많이 발견해야지 피칭할 때 그게 좀 더 줄어들 수가 있습니다. 오케이, 됐다. 지금 같은 게 팔이 짧아지는 거야, 동작이.
피한다.
어디? 봐봐.
손톱 길어가지고 안 잘랐어. 이렇게 찝어가지고 엄지로.
와, 아파?
아니, 지금 안 아파.
선수들은 이렇게 가끔 찍히면 피도 나고 그래요. 그래서 손톱 관리를 잘 해줘야 됩니다. 회전. 28. 방금이. 근데 지금도 어떻게 됐어? 앞쪽에서 들어갔어. 그러니까 공 던지고 나서 힘을 쓴다는 느낌이 되면 안 되고, 근데 항상 그치. 그 포인트에서 들어가야 돼. 그렇지. 아, 안 나와. 이제 피칭 끝났고요. 마지막으로 아이싱 합니다. 아이싱. 김코치는 팔꿈치 토미존 수술했기 때문에 팔꿈치 아이싱 할 거예요. 그리고 이렇게 던지고 나서는 반대 스윙을 좀 많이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. 왜냐면 야구가 한쪽으로 기울어져 있는 운동을 많이 하기 때문에 배팅을 칠 때도 반대쪽 스윙을 해주시는 게 좋고, 피칭을 하더라도 이렇게 반대쪽 스윙을 해주시는 게 몸의 균형에 많이 도움이 됩니다. 이렇게 좀 던지시고 나서 오른쪽 반대쪽 <laughs> 오른손 스윙이 더 좋대요.
좋은 것 같은데?
이렇게 해주시고 또 스트레칭이라든지 이렇게 이런 것도 반대쪽으로 해주시는 게 좋아요. 그러니까 처음에는 던지는 쪽 스트레칭을 해주고, 던진 다음에는 던진 반대쪽 방향으로 스트레칭을 해주고 체조를 해주면 훨씬 좋습니다.
겁나 대충 하는데? <laughs> 별거 없네. 아무튼 이렇게 해서 오늘 김코치 연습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아, 투수는 역시 데뷔.
그때 심정 엄청 막막했었죠. 몸도 얼마 안 받는 것도 있었지만 일단 뭐 선수 생활을 오래 했었기 때문에 그냥 뭐 구속 자체도 한 못 던져도 그냥 130 이상 그냥 툭 던질 줄 알았는데 그거에 기대도 못 미치니까 좀 실망감이 되게 많이 컸었죠. 막막했던 것 같아요. 네. 이게 많이 들죠. 네. 그거는 하루에 한 번으로는 아닌 것 같아요. 막 몇십 번 들었던 것 같아요. 해야 될까 말아야 될까 <laughs> 내가 될까 막 그런 생각 많이 했던 것 같아요. 그 계기라고 하면은 근데 야구를 워낙 좋아해서 던지는 것도 엄청 좋고 야구 자체가 되게 느꼈어요. 그거를 이제 예, 재밌고 좋아한다는 거를 지금 나이 때 더 잘 알게 된 것 같아요. 20대 중반 넘어갔을 때 아, 내가 진짜 야구 사랑하는구나. 일단은 내 폼을 만드는 데 있어서 제 폼을 만드는 데 있어서 솔직히 혼자 만들기는 좀 힘들잖아요. 근데 뭐 이렇게 동훈이 형이 이제 회전력과 뭐 팔의 각도 그리고 힘쓰는 타이밍 거기에서 좀 도움을 많이 받았던 것 같아요. 근데 뭐 진짜 안 될 때마다 맨날 영상 찍은 거 보여주고 어떤 거 같아 하고 막 그렇게 했었잖아 우리 막. 그때 이제 가장 많이 늘고 가장 잘 됐었지. 그리고 나서 뭐 야구 이제 야구장 나가서 할 때도 엄청 잘 되고 막 나서 그 해 그러니까 19년도 6월 아 7월 8월쯤에 이제 그때부터 이제 조금 치고 올라왔지 그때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베이스볼뷰 안코치입니다.
네, 베이스볼뷰 김코치입니다.
<laughs> 아, 오늘은 김코치가 이제 다시 프로에 재도전을 하고 있잖아요. 그래서 오늘 캐치볼하는 장면하고 롱토스하는 그 자세를 한번 보면서 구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또 스피드건을 또 가져왔거든요. 그래서 김코치의 구속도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시죠. 오우, 너무 유연해, 너무 유연해. 가슴 내밀고 상체 앞으로. 와, 가동 범위 보세요. 와, 여기까지 와. 와, 대박. 옆으로. <laughs> 선수들은 공을 던지기 전에 항상 어깨 체조는 완벽하게 하고, 그리고 땀을 좀 쭉 내고 윤활유가 나오면 그때서부터 공을 던진다고 합니다. 오, 어깨 틀린 상태에서 뒤가 늘어나게끔 해주는 스트레칭이어야 합니다. 확실히 프로에서 많이 배워가지고 여러 가지 동작들을 많이 알고 있는 것 같아요. 이제 바로 캐치볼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가까운 거리에서 캐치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에이! 꽂아, 꽂아! 지금은 쭉 캐치볼 하다가 한 20m 정도 쭉 나와서 이번에는 다리 들고 회전력에 집중하는 피칭하고 있습니다. 아, 볼이 진짜로 진짜 살아갑니다. 살아가. 다리 들고 어떻게 쭉 잡아놓고 회전. 와, 지금 이 정도가 20m입니다. 20m. 원베이스 정도 거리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원베이스 거리인데 공이 진짜로 쭉쭉 날아갑니다. 와우. 여기는 한 40m 정도 거리에서 던지는, 약간 이제 여기서부터 롱토스가 시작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이제 롱토스는 어떤 거냐면, 이제 투구 거리가 18.44잖아요. 그렇죠? 그 거리에서 던지다 보면은 어쩔 수 없이 짧은 거리이기 때문에 스로잉이라든지 이런 몸의 구간 자체가 짧아지게 돼 있습니다. 그래서 롱토스를 이용해서 몸의 이 구간과 이 가동 범위를 늘려주는 그런 훈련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, 롱토스를 할 때 가장 중요한 거는 세게 던지려고 하는 것보다 좀 더 몸을 늘려준다? 그런 느낌으로 던지시는 게 좋습니다. 그래서 김코치도 지금 공이 살짝살짝 뜨는데 이게 지금 몸을 늘리고 있다는 증거예요. 그래서 가동 범위를 크게 만들어준다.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건 이제 늘린 상태에서 팔에 힘을 좀 더 줘서 이 궤도를 좀 더 낮춰주면서, 팔이 풀렸다 싶으면 좀 더 궤도를 낮춰주면서 공을 좀 더 눌러줍니다. 와, 좋다, 성대야. 오케이, 이 정도가 이제 한 70m 정도 거리가 나오는데, 이 거리에서 한번, 여기서부터가 진짜 롱토스의 시작이에요. 오케이. 그러니까 레프트 수비 위치, 홈에서부터 한 레프트 외야 수비 위치 정도, 그 정도 거리, 거기서 조금 더 뒤 정도가 되겠네요.
정말 여유 있게 저기까지 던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. 아, 여기가 이제 한 100m 정도 나오는, 한 90m 이상 나오는 거리입니다. 여기서 이제 던지는 거를 보실 때 주목해야 될 부분이 있어요. 잘 보시면은 제가 또 설명해 드릴게요. 어우, 나이스 볼. 진짜 여유 있네. 확실히 지금 던지는 폼이 아까 한 20, 30m에서 던졌던 그 자세보다 상체 코킹이라고 하잖아요. 이 상체 코킹이 훨씬 더 하늘 쪽으로 방향성을 만들어주고 발사 각도를 만들어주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
오케이. 자, 제가 한번 피칭 한번 영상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지금 안코치님이 뒤에서 스피드건 해주시고 계신데, 예. 아, 가볍게 한번 딱 던져볼게요. 와, 힘들다. 아, 자, 지금 25가 나왔는데, 약간만 더 올려볼게요, 좀. 아하. 아, 힘 다 떨어졌다. 힘 다 떨어졌어. 힘이 많이 떨어진 거야. 아, 9kg 올라왔어? 아, 좀 롱투에서 힘이 좀 많이 떨어진 것 같아요. 아! 아! Last, last, last. 아니, 이게, 여러분들 이거, 저는 좀 못 믿고요. 분명히 이 구속보단 더 잘 나옵니다. 제가 장담합니다. 자, 진짜 라스트 한번 가볼게요. 제가 아침에 어머님이 북엇국 해줘서 북엇국 먹었거든요. 그 힘까지 한번 내볼게요, 이번에. 아! 간다.
오케이, 화이팅! 19, 34, 35!
아, 느낌 맞다, 느낌 맞다.
느낌 왔다고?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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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아, 34.
솔직히 더 욕심은 나죠. 구속이란 게 뭐 물론 뭐 시합한 것도 아니지만 그냥 뭐 평지에서 그냥 던져가지고 쟀는데 구속을 던지고 저는 이제 뭐 시합하거나 이제 몸을 더 만들어서 시합이나 어디에 나가게 되면은 140이 무조건 넘을 거라는 생각은 무조건 들었어요. 무조건 한 플러스 알파가 한 5kg에서 7kg는 가져가니까 될 것 같다는 느낌 많이 들었죠. 그때. 거의 안 했죠. 네. 일단 원초적으로 너무 만드는 단계이다 보니까 일단 내 몸을 더 그 신체를 이제 강화시켜서 더 끌어올려야 되고 더 던지는 근력도 만들어줘야 하기 때문에 약간 변화구를 만들기에는 조금 이른 단계여서 직구 위주로, 거의 직구 위주로 많이 했죠. 간간히 던지고 변화구는. 네, 이게 무리가 왔는지 갑자기 10kg라는 구속이 확 올라오다 보니까 얘가 약간 견뎌주지 못하는 보강을 아무리 해줬어도 그때 이제 한번 부상이 조금 오더라고요. 그래서 한 3개월, 4개월 고생했죠. 아니요, 그때 롯데에서, 그러니까 그 야구장에서 롯데랑 보고 있다가 기아 스카우트도 와가지고.
여러분, 오늘 김코치가 이제 한 2년 동안 연습했던 그거를 이제 오늘 테스트를 보는 날입니다. 오, 김코치가 롯데 유니폼을 입고 만발의 준비를 다 했습니다.